그것은 상상이 아닌 경험이 되어야 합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아이씨티 기술, 사람, 기기, 네트워크를 혁신적으로 연결하는 플랫폼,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비즈니스 솔루션. 이 모든 것을 모두가 경험하게 하는 것. 이것이 현대오토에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아이티를 넘어 디지털 이노베이션을 향하여 미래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아이티 전문 기업으로 출발한 현대오토에버는 설립 초기 그룹의 아이티 거버넌스 구축에 주력하고 이후 글로벌 진출을 본격화하며 현대자동차의 세계적인 성장과 성공을 견인해왔습니다. 뛰어난 기술력으로 비즈니스의 영역을 넓혀온 현대오토에버는 다양한 산업과 계열사에 최고 수준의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하며 단순한 기술을 넘어 새로운 비즈니스의 가치와 더 나은 삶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패러다임의 변화를 주도합니다. 현대차 그룹 전체를 하나로 묶는 글로벌 원 아이티. 현대오토에버는 그룹 표준에 맞는 통합 플랫폼 운영으로 그룹 내부의 역량을 결집하고 고도화된 사업을 가능하게 하는 그룹 아이티 표준화, 통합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통합 플랫폼을 통해 그룹의 거버넌스를 맡게 될 현대오토에버는 추후 servitization을 추진하고 기업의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미래의 경쟁력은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아이오티, 첨단 보안. 미래 혁신기술 기반의 디지털 플랫폼으로 진화해온 현대오토에버는 디지털화된 채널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제공할 뿐 아니라 비즈니스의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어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상상 이상의 세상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connected car, 보안 서비스, 지능형 교통체계 등을 중심으로 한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 구축에 앞장섭니다. 공공기관 및 지자체와 함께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 실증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점차 중요해지는 차량의 아이티 보안에 대비한 자체 개발 차량 보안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의 데이터 처리 및 분석 경험을 향후 자율주행을 통해 발생하는 막대한 데이터 처리를 위한 데이터 센터 구축과 운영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대오토에버의 스마트 빌딩 플랫폼은 빌딩 운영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건설과 공동으로 개발한 스마트 뱀스, 생체정보와 위치정보에 대한 빅데이터 분석을 활용한 사전대응 보안체계, 디지털 표준 행동 절차로 구현되는 예측 기반 재난지휘 통제 등 현대오토에버의 첨단 아이씨티 기술로 건물의 모든 데이터를 통합 연결합니다. 현대오토에버의 스마트홈 플랫폼 하이오티 이 점 영은 모두가 꿈꾸는 미래의 주거 환경을 실현합니다. 현대오토에버의 스마트 팩토리는 생산 라인의 지능화를 주도합니다. 철판의 결함을 자동 판독하는 에이아이 기반의 영상 분석, 제조 아이오티 플랫폼 개발, 가상 물리 시스템 구축으로 생산 현장의 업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현대오토에버가 꿈꾸는 미래는 이 모든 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무한한 잠재력과 기회를 가진 시간과 공간입니다. 국내 이십이 개 사업장을 비롯 글로벌 핵심 거점을 기반으로 약 삼천 명의 아이티 전문 인력이 새로운 미래를 향한 도전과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혁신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현대오토에버입니다.